12번에 주어진 영역을 먼저 한번 표현을 해보면 반지름이 1인 원과 2인 원 사이에 있고 y가 지금 0부터 루트 3x 사이에 있으니까 y는 0부터 루트 3x 사이. 자, 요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. Y는 루트 3x 이렇게. 그러면 극좌표 치환을 통해서 우리 보통 탄젠트 세타를 x분의 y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크 탄젠트 x분의 y는 사실 뭘 얘기하고 있다는 거야? 이 세타를 갖다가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야. 그래서 요 값은 이중적분의 세타 그리고 극좌표로 돌리고 있는 거니까 r dr d 세타라고 써줄 건데 이 세타의 범위는 0부터 지금 기울기가 루트 3이니까 탄젠트가 루트 3이 되려면 그게 3분의 파이지. 그래서 0부터 3분의 파이까지 r의 범위는 반지름이 1인 원과 2인 원 사이에 있다고 하니까 1부터 2까지. 그럼 요 계산은 0부터 3분의 파이까지는 세타를 세타로 적분하고 1부터 2까지는 r을 r로 적분을 하게 되면 2분의 1에다가 세타 제곱이니까 9분의 파이 제곱 곱하기 2분의 1에다가 r제곱에 2 들어가고 1 들어간 걸 서로 빼게 되면 3. 이거 쭉 계산해주면 이거 3 약분하고 4, 3, 12분의 파이 제곱, 12분의 파이 제곱. 그래서 12번에 1번.